진짜 큰일 난 게 뭔지 아세요? 진짜 큰일 난 게 제가 테이프를 먹은 것 같아요. 진짜 여기에 지금 내 목에 테이프가 붙은 것 같아. 어떡하지? 이 V앱 한다고 제가 종이에다가 V앱 중 써가지고 이제 문에 붙여놓거든요, 이렇게. 근데 붙이니까 테이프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그 스카치 테이프가 아니라 그 두꺼운 테이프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그냥 대충 딱 뜯었는데 안 뜯기길래 이로 이렇게 이빨로 딱 뜯었거든요. 근데 그 뜯으면서 조그만한 조각이 남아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 조그만한 그 테이프 조각을 이빨로 뜯다가 제가 먹은 것 같아요. 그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제 여기 목구멍 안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것 같거든요. 아, 이 테이프 어떻게 하면 좋지? 어메 어메.